이틀 전인가? 유튜브 알고리즘에 미안하다 사랑한다 알아요? 2004년도인가 그쯤 나온 드라마? 그거 몰아보기가 떠가지고 봤단 말이야. 근데 좀 애매하게 영상이 끝나서 이렇게 찾아서 들어가니까 16화까지 있거든요. 화별로 한 30분으로 요약해서 업로드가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앉은 자리에서 다 봤어. 난 미안하다 사랑한다가 너무 재밌어. 그거 진짜 명작이에요. 안 본 사람들은 그 몰아보기 있으니까, 그러니까 보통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하는데 한 화에 그거를 30분으로 다 잘라가지고 그렇게 16화가 있어요. 그거 보면은 되게 좋을 듯. 보면서 진짜 여러 번 울컥했다. 여러 번 울컥했어. 안 본 사람들이 그때 그 시절에 안 보고 지금에 와서야 처음 보게 되는 사람들 눈에는 진짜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드라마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. 왜냐면 뇌절이 너무 많아. 근데 그때 그 시절의 감성이 있단 말이죠. 그때 그 시절의 감성 특, 남자 주인공이 주로 무례함, 그 여자 주인공이 너무 가련함, 그리고 꼭 그런 장면이 있어요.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의 진심을 너무 몰라줌. 그러다가 뒤늦게 한 13화쯤에 우연찮게 뒤늦게 그 남자 주인공의 사정을 알게 돼. 그래서 막 울어, 슬퍼, 찾아가서 막 이렇게 왜 그랬냐고 이렇게 해. 남자 주인공은 그때 아련한, <laughs> 너무나도 아련한 눈빛으로 단지 바라만 봄. 아무튼 진짜 재밌어요. 그 장면이 진짜 슬퍼요. 지금부터는 그냥 스포인데 스포가 혹시 불편하면 잠시 나가 계세요. 그 장면이 슬퍼요. 그 차무혁 미스터 차가 은채한테, 돌띵이한테 윤희를 살려주겠다고, 자기가 살려주겠다고, 내 심장 줄게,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. 근데 은채가 막 이게 사람 목숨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고 그때부터 마음을 못 알아줘. 근데 이제 그때부터 그렇게 막 복수에 눈이 멀고 막 차갑고 무례하던 차무혁이 은채에게만 정말 세상 누구보다 sweet의 선의가 돼. 정말 sweet해져. 근데 그 sweet한 모습, 내 마음을 몰라주는 사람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배려와 친절을 베푸는 모습, 그게 참 슬프다. 그리고 이제 은채의 사랑해요 17연발, 뭔지 알죠? 사랑해요 아저씨, 그거를 17번인가 16번을 해요. 사랑해요 딱 할 때 바뀌는 차무혁의 굉장히 굉장히 미묘하게 바뀌는 그 표정, 슬프죠. 그리고 나서 또 마지막 장면. 마지막 장면이 사실상 뭐 영화가 전달하고자 하는 어떤 이야기의 종점이죠. 딱 통화로 얘기해요. 걸어가지고. 지금 들으면 굉장히 유치하죠. 돌팅아. 너무 유치한데 매력있어. 돌팅아 하고 딱 미안하다, 사랑한다. 그리고 이제 오토바이 타다가 코피 흘리면서 뱀. 진짜 재밌어요. 근데 뇌절도 진짜 많아요. 약간 그때 그 감성. 내가 콧수염을 붙이면 아무도 내가 김한빈인지 못 알아봐. 뭐 그런 거. 그리고 지금 보니까 남자 주인공이 막 시도 때도 없이 화를 엄청 내요. 진짜 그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. 진짜로. 근데 진짜 있었어. 분노 조절 장애가 진짜 있었던 거야. 머리에 총을 맞고 이 신경 어디가 건드려져가지고 화가 자주 난다고. 진짜 레알 진단명.
화를 주체를 못할 거라고. 진짜였어 그게. 그래서 이렇게까지 한다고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설정이 그러니까 그냥 보게 되는. 그건 몰랐죠? 남자 주인공이 맞아. 또 머리에 총을 맞아요. 초반에. 그걸 왜 맞느냐? 순애보야, 순애보. 남자 주인공이 고아예요. 고아라서 호주로 입양이 됐어. 거기서 이제 되게 빈곤하게 이렇게 살아가지고 슬럼가에 살면서 자기의 소중한 여자친구가 있는데 이제 이렇게 하다가 그 여자친구가 돈 많은 어떤 마피아 조직인가랑 결혼을 하는 거야. 대뜸 대뜸 결혼을 해. 근데 어떻게 하지를 못해. 그 여자친구도 굉장히 뻔뻔해요. 약간 뭐 그때 당시에는 참 이상했나 봐. 근데 이제 마피아 조직이잖아요. 여자친구랑 결혼한 남편이 돈 많은 마피아 조직 갱단 두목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당연히 견제 대상이 많을 거 아니야. 견제 대상이 많은데 이제 견제 그 조직으로부터 암살자가 총을 쏘는데 그 차무혁은 또 내 여자친구가 혹시라도 다칠까봐 몸을 던져서 구해. 구하다가 그 총에 맞아버린 거야. 순애보죠. 근데 우여곡절 끝에 살아나요. 살아나서 그 차무혁을 배신한 여자친구가 한국으로 가라. 킬러 약간 한국으로 보내듯이 뭐 아니면 뭐 제자 하산하라고 시키듯이 한국으로 가라. 한국에서 네 엄마를 찾아라. 그쵸. 그래서 이제 뇌에 이게 박히면서 몇 달 못 살아요. 몇 달 못 살기도 하고 분조장도 생기고 시한부 인생으로 한국으로 갑니다. 한국에서 죽어라. 네 엄마 찾고 죽어라. 그쵸. 나 죽냐. 그래서 한국으로 가. 한국으로 가서 이제 막 어떻게 해서 사실은 친누나도 있었고 친누나가 낳은 누가 아빠인지도 모르는 자식이 한 명 있고 어떻게 해가지고 엄마를 찾는데 아니나 이게 웬걸 엄마는 굉장히 유명한 대배우고 아들이 있어. 아들이 있어 버려. 아들이 있어. 아들은 되게 유명한 가수야. 그거 모습을 보고 차무혁이 막 눈이 돌아. 복수를 해야겠다. 내가 이 집안을 풍비박산내마. 나를 버린 엄마에게 내 자리를 뺏은 저 자식에게 복수를 해야겠다. 유명한 가수 윤이거든요. 아들이. 지금 키워져 있는 아들이 윤이라는 친구인데 그 사람이 되게 좋아하는 여배우가 있어요. 그래서 둘이 어떻게 사귀게 됐는데 차무혁이 여기 콧수염을 붙이고 다른 사람으로 변신을 해가지고 그 여자를 꼬십니다. 근데 굉장히 막장으로 꼬셔요. 근데 놀랍게도 꼬셔져. 그래서 이제 윤희가 좌절하고 뭐 이랬다가 저랬다가 뭐 아무튼 한번 보세요. 지금 이렇게 들으면 웃기죠. 근데 막상 드라마를 보면은 울컥하는 포인트가 세 번 있어요. 세 번. 첫 번째가 이제 차무혁의 스탠스가 바뀔 때, 수희대 선희가 될 때, 막 화내고 그럴 때는 이게 뭔가 이게 설정은 알겠는데 너무 여기서도 화를 낸다고? 이런 경우가 많은데 갑자기 수희대 선희가 되니까 막 좀 슬퍼. 그리고 이제 사랑해요 아저씨, 사랑해요 17연타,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저씨 한번 볼까요? 아, 이거 같이 볼 수 있는 거 있으면 좋은데. 그 여기 명대사도 엄청 많아요. 바로 이 장면이죠.
지금
이 노래도 눈의 꽃, 이 노래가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.
계속 올 거예요.
이 장면이에요.
사랑해요.
여기서부터
사랑해요.
이걸 17회 합니다.
사랑해요. 사랑해, 아저씨. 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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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절규를 하죠.
날 가라 마라.
근데 이거는 조금, 아니 내가 이게 뭐 긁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둘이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요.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계속 꼬박꼬박 아저씨라고 하는 게, 그죠? 왜 아저씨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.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날 텐데 이 설정상. 그때 그 시절엔 그랬을 수 있겠구나. 여자는 정신문제 없음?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약간 정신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어. 너무 사방에서 요동을 치니까. 아, 이거 한번 보면은 여러분들 단박에 이해갑니다. 소리만 들으니까 좀 그래요? 네, 여기까지. 아무튼 이거 볼라 그랬어. 영상이랑 같이 봐야 돼요. 이게 16화입니다. 16화 중반부쯤. 뭐 아무튼 아저씨 죽었다고요? 아저씨 죽죠. 어차피 죽을 운명이었어요. 아저씨 총에 맞았기 때문에. 여자는요? 아, 이건 말 안 해드릴게요. 말해줘요? 궁금해요? 유감스럽게도 여자 주인공 차무혁이 먼저 이제 오토바이 타다 병사로 죽고, 여자 주인공도 묘지가 호주에 있어요. 남자 주인공 묘지가 호주에 있는데 거기 싹 가가지고 살아있는 동안 외로웠던 그를 죽어서까지도 외롭게 둘 수 없다고 독국물을 마시고 자결. 그렇게 sad ending으로 끝납니다. 독국물은 어디서 구하셨을까? 아, 이때 이 시대에는 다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. 오토바이에서는 코피 흘리고 잘 내려준 거냐고? 아니요, 코피 흘린 상태 이대로 이제 죽었죠. 레전드 막장인데? 아, 이게 지금 제가 좀 막장처럼 이야기해서 그렇지 이 드라마로 보면은 되게 흡입력 있어요. 뭐 아무튼 보세요. 너무 다 알려줬다고? 난 분명히 말했어요.